뭐야? 표면 폭발이래. 들어가자마자 터지는 거 아니지?
어, 오!
오! 오! 오!
오!
들어가 일단. 오! No! <laughs>
아!
한국 게임이 뭔 뜻이야? 뭐 없어.
뭐 없어.
뭐, 뭐. Blood gunning이 뭔 뜻이야?
Bludgeoning.
다시 갈만 하면은 아니지. 다시 갈만하지 않으면 우클릭을 눌러봐. 나 죽은 이유를 모르겠어. 우클릭 누를 정도는 아니면 한번 가보고. 뭐 이런 솔로 컴퍼니야. 오. 아!
멀리 보지 말라는 게 뭔 뜻이지?
몰라.
Oh shit, oh shit, oh shit, 브레켄, 브레켄.
뭐야? 왜 안 나오니? 오케이, 후문가.
브레켄이 앞에 지나다녀요. 여기 뭐야?
또레켄이야, 또레켄이야.
브레켄이라고.
저 브레켄인데? 안 보면 되지 않을까?
브레켄이 밖에 있어. Hello.
제 바로 앞에 브레켄 있긴 한데 눈 깔고 가면 되지 않을까?
여기도 브레켄이 같은 건가? 뭐 코일헤드가 코일헤드가 세 마리가 있는데요. 그리고 얻는 게 코일헤드가 세 마리가 있어.
거기 아, 아이 바보야! 안돼! 바보야! 아래층이야!
아, 그러네. 아, 맞다.
<laughs> 바보야. 아, 혹시 몰라서 말하려 했는데 벌써 눌러버렸어.
아,
<laughs>
아니야. 일 일 남았긴 한데 일 일 동안 사백 원? 가능?
가능.
우리 삼백 원만 더 모으면 돼. 할 수 있지.
그럼요.
후문 가세, 아, 후문 가세요.
얘야, 야, 따로 가는 거 맞냐? The rumbling? Rumbling이 뭔 뜻이야? 우르릉 거리는 소리.
저희 가, 같이 가죠. 오!
개 있나봐. 어, 거인? 어, 거인 뭐야, 뭐야, 뭐야?
후문에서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아. 그게 맞는 선택일 것 같다. 아, 안에도 거인이 있는 그런 미친 짓은 아니겠지. 우르릉 거리는 소리라길래 눈 없는 개가 아침에 있는 건가 했는데 뭐 반쯤 맞았네. 음, 반갑고. 다행히 offense라 진짜 다행인데. Experimentation이었으면은 아무것도 못했겠다. No. 얘야. 뭐야. 정말 금방이네. 죽었나 보다. 없는 거 보니까. 하나만 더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도박! Let's go! 악! 그럼 삼백칠십일 원. 나 떨군 걸 가져와야 되는데 그럼. 이십구 원짜리 하나만 있어도 이득인데. 음, 김연이 죽었죠? 아유, 가운맨도 있네. 아, 몰라. 가보자. 조금 이따 가보자. 아, 나가야 돼, 일단. 아, 제발. 야, 우클릭, 우클릭. 뭐야! 어, 오지마, 이 개새끼야. 어!
아니, 좋아.
어! 어! 야, 잠깐, 삼백구십구 원이야. 야, 이런. 에바. 야, 이런. 어! 너 왜 이십팔 원이야? 야! 너 왜 이십팔 원이니? 아, 에바야. 어떻게 이래.
Oh no.
야! 너 이, 일 원만 불려서 와.
아니, 아시죠 이거.
아, 잠깐 기다려. 회사를 일단 가봐. 그리고 철제삽을 사. 한 명이 들어가. <laughs>
어, 그런 방법이.
아, 어디 딱 삼구구세요. 자, 들어가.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줘.
아!
오! 오, 됐다! <laughs> 오, 됐다. Nice. Yeah. Nice. Let's go. <laughs> 진짜 되네, 이게. No. 또 surface explosion이야.
어, 또 그거다.
아, 버리고 가, 그냥 다.
그럼 여기 있어도
우리 좀 떨어져서 다닐까?
그래.
No. 오! 오! 한 번 더 빼고 가. 한 번 더 빼고 사다리로 가. 그렇지. 이러고 사다리 뛰어. 한 번 더 빼고 가, 여기서. 그렇지. 빼고 정파. No! 뭐야, 벼룩이가 죽어있어. 덤퍼야, 덤퍼. 뭐야, 지뢰가 안 나오는데? 이요?
오지 말아줘.
안 돼! 아, 그냥 나, 그냥 두고 갈걸. 넌 왜 죽었니?
Oh no.
제 앞에 있는 손전등은 뭐니, 세 개? 아, 너무 욕심부렸다.
어, 그, 그, 삐뻘들이 몸에 붙어가지고 너무 무거워서 뛰지 못해서 죽었어.
아, 못 뛰어서 죽었어. 뭐야, 또? 또 explosion이야?
뭐야?
어, 나온다, 나온다. 오! 미쳤냐? This game is crazy.
죽으셨어요?
오! 왜 죽으셨어요 하고 니가 죽어. 니가 니가 니가.
아이스크림.
뭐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 뭐죠?
그러게, 아이스크림이네. 아이스크림도 아니고. 어허. 뭐야, 우리 뭐 시켰어?
뭐야? 아니, 안 시켰는데? 가져오자!
갔다 오자. 어, 무너진다.
아, 안 돼. 안 돼.
그 초록색은 뭐 좋은 이벤트인가 봐.
그니까. 사운드는 들리네.
Oh shit. 깜짝아, 이씨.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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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갔다 올까요?
No, no, no.
아니면은 우클릭을 꾹 눌러주세요.
No, no, no.
가지 말라고요?
사는 게 먼저다.
모르겠어. 밖에 근데 뭐가, 아, people, people!
어, 피, people, people. Fucking people. No, no. No, people, no. No, people.
어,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Nice. Hoarder, hoarder가 뭔 뜻이야? Hoarder, hoarder.
어, 비축이가 개 많은데?
비축하는 사람이래. 비축이 집인가봐.
비축이가 개 많아. 비축이, 저기, 저기 봐봐, 저기. <laughs> 개 많은데? 어, 몇 마리, 몇 마리야? 일곱 마리?
봐봐, 봐봐. 그러니까 이 비축이 집이네. 호 이따 가져가고. 나 볼게. 비축이 어딨어?
어디 있어?
존나 징그럽다.
뭔 소리지?
덤포. 오, 덤포!
오씨.
한번 가보자, 이거. 이번엔 거미야. 아래 먼저 보자.
없어.
오, 뭐야? 내려왔어.
오.
점프해서 넘어간 다음에 나가야 돼. 설마 죽었겠어? 에이, 죽었겠어? 에이, 죽었나 보다.
Hello.
어, 뭐야, 살았어? 아씨. 후문을 더 보자, 차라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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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유, 안 나오냐고, 바로. 어. 아, 일단 옮길까? 비축이다.
오.
<laughs> 비축이야!
비축이가 왜 밖에 있습니까? 우리 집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No! 어, 그래, 그래. 안 갈게, 안 갈게. 그냥 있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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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Hello, people.
어, 존나 귀엽네.
사백오십삼?
사백 갔다 와야 돼.
이백 원만 더 벌면 돼.
저, 저, 저기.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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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 맞다. 우리, 어, 코.
아, 이거 그거 있잖아.
그래, 코 뽑고 와봐. 이건 나가야 돼.
뽑아?
어, 뽑아.
뽑아, 뽑아?
어. 가면이야, 가면. 가면이 띠발러마.
No. <laughs> 그거 버그 쓰다가 죽었어.
아, 이, 아, 괜히 들어왔다. 아. 아, 근데, 아, 그, 내가 조금 실수했다, 그, 거의 머치 갔을 때.
아, 개재밌긴 하네.
그때 더 가져오는 게 맞았었을 것 같아.
It's okay.
아, 발로 하러 가죠.